감사합니다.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에베소 6장 10절에서 우리 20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6장 10절에서 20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같이 읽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오늘 이 한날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 분들과 우리 사랑의 인사를 나누실 때 오늘 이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반갑습니다. 또 앞에 있는 분들을 보면서 사랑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분을 보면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좀 더 좀 쑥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서로 우리 사랑의 인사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만났고요. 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한 교회를 섬기고 한 시대 안에서 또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우리가 한 교회를 섬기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믿음으로 함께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큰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죠. 우리가 항상 함께 만날 때 서로 반갑게 인사하고 또 서로를 사랑하고 또 서로를 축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고 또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인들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길이 영적 싸움터임을 인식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하여서 우리들이 함께 살펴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이 영적인 싸움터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싸움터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확신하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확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답게, 누구답게? 그리스도의 군사답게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또 실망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싸워 승리하는, 군사에게 있어서, 병사에게 있어서는 승리라고 하는 그와 같은 전제 조건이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약하여서 패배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서 우리가 승리하는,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 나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같은 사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디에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좋은 군사, 그리고 강한 군사로 세워져 있는가라고 하는 물음에 대하여서, 그 부분에 대하여서 우리 스스로 한번 물음을 던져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가 군사로 세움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깨닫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강한 군사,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세워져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싸워봤자, 아니 싸우기도 전에 이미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싸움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과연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 그리스도 예수의 강한 군사로 세워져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한번 돌이켜보면서, 내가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강한 군사가 아니고 정말로 무능한 군사, 연약한 군사, 힘이 다 빠져버린 그와 같은 병사의 모습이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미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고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세워짐을 통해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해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 싸움의 중요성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영적인 싸움의 중요성과 더불어서 영적인 무장에 대한 필요성, 영적 무장에 대한 필요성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무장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내용과 그 요소가 여러 가지의 것들 우리가 특별히 그 14절 이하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여러 가지 영적인 무장의 내용과 요소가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영적인 싸움에 우리 혼자 내어놓음을 받은 그와 같은 정말 불행한 모습이 아니라, 이 영적인 싸움은 우리가 혼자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싸움에 우리가 홀로 우리 혼자 내버려 두어진 그와 같은 연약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그의 능력으로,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기독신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인 싸움에 관해 말씀하면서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준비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준비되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인 무장을 갖추는, 영적인 무장을 갖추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하임을 우리가 인식하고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그리스도 예수의 강한 군사로 세움을 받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바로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직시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영적인 싸움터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기에 우리는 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지고 강한 군사가 되어지기 위해서 영적인 무장을 갖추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영적인 무장을 우리가 갖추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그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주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피게 되어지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왜 영적인 무장을 우리가 갖추어야 할 것인지에 대한 그 필요성, 이유에 대하여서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군사가 싸움터에 나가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무장을 갖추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싸움터에 나가는 사람이 갑옷도 입지 않고 어떤 창이나 칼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나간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불을 보듯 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은 분명히 그 필수 조건으로 무장을 해야 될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분명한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와 같은 영적인 무장을 갖추어야 될 필요성을 우리가 너무나도 등한시 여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무장을 갖추어야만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사단의 궤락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걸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필요성에 대하여서 너무나도 무지하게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할 필요성이 우리가 전투에서, 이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나아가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어떠한 필요성 때문에 우리가 또한 영적인 무장을 갖추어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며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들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부분은 우리가 6장 10절에서 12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죠. 영적 싸움의 본질에 대하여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수행해야 할 영적인 싸움이 연약한 인간을 상대로 한 싸움이 아니라 마귀와의 세력과의 영적인 싸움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인 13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와 같은 영적인 싸움을 위한 성도들의 준비를 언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언급하고 있다고요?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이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하는 그와 같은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요, 바로 18절 이하 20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영적 싸움에 있어서의 전략이 무엇이냐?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성령 안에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그와 같은 것들이 우리가 이 영적인 싸움의 전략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몇 주에 걸쳐서 우리들이 함께 살펴볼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이와 같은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닌 영적인 싸움의 실체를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 영적인 무장을 갖추고 그리고 그 영적인 무장을 취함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아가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처럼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할 분명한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 본문에 있는 말씀 13절에 있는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될 이유가, 그 필요성이 어디에 있냐? 다름이 아니라 악한 날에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마귀의 궤계를 우리는 적당히 또는 가까스로 대적함으로 우리가 정말로 전쟁에 실패하거나 연약한 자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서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마귀의 궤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다름 아니라 마귀의 간교한 방법을 의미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역사는 언제나 거짓과 남을 속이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영적인 무장을 갖추어야 하는 이유가 이처럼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까? 이 마귀의 존재가 있느냐 없느냐, 마귀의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의심하거나 그와 같은 부분을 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마귀의 존재는 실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귀의 존재가 실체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마귀의 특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하여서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그와 같은 부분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마귀는 그 특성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아직도 마귀는 강한 존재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머리를 깨어 부숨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가 진멸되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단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시까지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어떤 존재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의 존재도, 사단 마귀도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려고 하고 쓰러뜨리게 하기 위해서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직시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요.
무서워할 필요는 없죠. 우리가 마귀의 실체를 인식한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마귀의 모든 힘의 권세를 무너뜨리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러나 여전히 그 힘의 실체가 아직도 살아있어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능을 힘입는 자에게는 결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힘의 능력으로 우리가 강건하여서 사단의 마귀의 궤계를 넘어뜨리고 능히 대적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믿음으로 행하는 귀한 은혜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마귀의 존재는 사악한 존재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귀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단도 마귀도 그 능력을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고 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고 경배를 받으려고 그의 힘을 파괴적이고 무력적으로 오늘 우리 가운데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위협에 우리가 이와 같은 위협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결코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넘어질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요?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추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입게 되어지면 사단의 마귀 궤계와 그 역사를 우리가 능히 이기고도 남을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본문의 궤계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은 에베소 4장 14절에 기록된 간사한 유혹과도 같은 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그의 간사함으로 성도들을 유혹하여 넘어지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단이 미혹해 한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름 아니라 우리 성도들을 보암직도 하게 하고 먹음직게 하기도 하고 라고 하는 그 사단이 역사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을 유혹하여서 그와 같이 우리를 유혹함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간사한 유혹을 오늘 우리는 영적인 무장을 갖춤을 통해서 우리가 물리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될 그와 같은 필요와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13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서기 위함이라.
그렇습니다.
아멘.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우리가 무장을 해야 하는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영적인 무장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울 때 우리가 모든 싸움에서 모든 대적과 더불어 싸우고 그 일을 행한 후에 우리가 온전히 일어서게, 우리가 온전히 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기 위한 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무장을 갖추는 일에 우리가 게을리하거나 소홀히하거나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못하는 연약한 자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하나도 있지 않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사도 바울이 오늘 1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취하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우리가 여러 가지 부분들로 설명하고 있죠. 그 여러 가지 설명하는 그 내용들, 그 요소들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한번 다음 주에 우리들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될 필요가 어디에 있냐면 이 영적인 싸움을 행한 후에 우리가 온전하게 일어서기 위해서 온전하게 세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 위하여서 영적인 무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이 영적인 무장을 갖춘 일에 우리가 게을리하지 않고 힘써 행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특별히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의 부분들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춰야 될 그 이유가 사단의 궤계, 마귀의 궤계에 대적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게 되면 성도들 앞에 마주하고 있는 상대와, 그러니까 원수 마귀와 대치하고 있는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표현인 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결코 뒤로 물러날 수 없는 자리에 임하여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특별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모든 일을 행한 위에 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이와 같은 것들은 이미 싸움 준비뿐만 아니라 싸움 그 자체와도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귀는 근본적으로 우리의 원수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누구의 원수입니까? 하나님의 원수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자신을 높이고 거역하고 싸움을 걸었던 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원수인 마귀를 우리가 대적하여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것이고, 그리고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전쟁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 우리가 깨닫고 그 특권을 참여할 특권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영적인 무장을 갖춤을 통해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갖추는 그와 같은 일에 우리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힘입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하고 그 패배하여서 패잔병과 같은 그와 같은 연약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영적인 무장을 갖춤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한 그와 같은 삶의 모습으로 승전보를 올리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과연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인지, 그리스도 예수의 강한 군사인지, 훈련된 군사인지, 준비된 군사인지를 우리가 한번 돌이켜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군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준비되어져 있지도 않고 훈련되어 있지도 않고 강한 군사로 세워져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결코 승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을 때 준비된 군사, 훈련된 군사, 그래서 좋은 군사, 강한 군사로 세워짐을 통해서 이 마귀와의 악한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돌아봅니다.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